자, x로 묶으면 이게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죠. 그래서 갈게요. 얘가 이렇게 생기는데 여기가 빵 루트 삼 에이니까 여기가 a가 되는 거죠.
네. 아.
그쵸? 아, 그래서 a가 영하고 일이니까 또 친절하게 해볼게요.
제가 아는 게 아니었네요. 네.
아, 영하고 일이니까 여기가 어 뭐냐 여기가 지금 일인 거죠.
네.
네, 이렇게 봅시다.
그쵸.
그러면은 걔가 어, 최소값을 지에이라고 했으니까 그 지에이는 에프엑스에서 a를 그냥 넣은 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? 걔가 최소, 그러니까 지에이가 되는 거죠.
G 아, 최소. 예, 예.
그쵸? a 삼 승 마이너스 삼 에이 삼 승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삼 승, 미안해요.
이 에이 삼 승. 삼 승. 네.
아, 삼 승.
차수도 빼는 건가요?
그쵸?
네.
a가 일보다 어, 이제 큰 거죠. a가 일보다 크면은 그러면은 일은 여기로 바뀌게 돼요.
네.
그쵸?
네.
두 번째 상황은 다른 색깔로, 초록 색깔로.
거기서 최소.
어, 여기서 최소면은 그냥 일을 대입하는 거예요.
똑같게
똑같지 않아요.
A를 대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최소인데?
영하고 일 사이에서 닫힌 건 영, 일에서 최소값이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그러니까 일을 대입해야 돼요.
네, 일을 대입했을 때.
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 되죠.
네, 제곱.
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일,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분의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마-, 어, 사분의 일, 네, 마이너스 사분의 일.
어, 마이너스, 네. 마이너스 사분의 일, 네.
그러면은 사분의 십일이 답이 되는 거겠네요.
십일.